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급식튜브의 급식충증이고요. 오늘은 드래곤블레이즈 투를 하면서 소통방송 던기 진행할 겁니다. 소통방송하기 제일 좋은 컨텐츠가 딱 드래곤블레이즈 투죠. 밥도둑이죠. 이렇게 해놔야죠. 제 드래곤을 보시면요. 제가 뭔 장비 들었는지 라바 드래곤을 제 주 드래곤 하려고요. 이렇게 해놨어요. 저 미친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그리고 허리케인은 지금 노력을, 노, 노력을 해야 돼요. 왜냐면 이거요. 누적이요. 이걸 준대요. 삼천 개, 삼천 개 대박이에요, 대박이에요. 저 사백오십 개 했어요. 이거, 이거 하고요. 하고 싶지만 못해요. 저 저거만 얻으면 대박인 게요. 한 개 더 할 수 있어요. 이거 덕분에. 대박이에요. 대박, 대박, 대박. 미쳤어요. 네, 투바투가스님 안녕하세요. 그냥 미르스틴급이고요. 저는 이 사백, 아까 사백 개를 받았거든요. 난까지. 이걸로 뭘 할 것이냐. 딴 거, 저기서 필요한 거는요. 인사했는데요. 저기서는 제가 지금 부족해서 살 게 없어서요. 이걸 네 개 까볼 거예요. 한번 가봅시다. 솔라. 아, 여기서 막 해골 장비 뜨는 분도 있던데. 어, 에픽이네? 그거 사기 아니에요? 해골 장비. 나이스. 일단 저거는 일반. 떴나? 내가 에픽이 뜬걸? 이런 안 떴어, 셔트. 진출아 무조건 받아들입니다. 채팅 좀 줄일게요. 그냥 못 뽑았지? 아, 백오십 개. 휴, 너무 힘들었어요. 삼십 개 또. 타이터 실수로 뽑았어요. 운디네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이것도 걸린 건데. 좀 방어니까 끼우래고. 우리 허리케인한테 하자. 저거니까 나중에 팔 점 칠이. 저 나중에 보이로 하면 되겠죠.
드빌투 하면서요. 콜로세움도 하고 할 거예요. 잠깐만요. 광고 가서. 와, 겁나 쉬운 게임인 듯? 거의 알피지급 터치함, 터치만 좀 하면 끝나는 걸 각? 안 봐요? 나 유튜브 찍고 있어요. 오케이. 골드가 개꿀이죠, 저기선. 아, 잠깐만. 한 번 더 터치해야 되는데. 저는 아주 그 유명한 가정살림의 캐릭터입니다. 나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엄지랍니다. 맞다. 안 봅니다. 장비칸이 꽉 찼나 보죠. 타면 강화를 해주는 게 인정? 어, 인정. 그부터 빨리 풀강지. 아, 강화. 정냥 친구 이제 버릴 때인가요? 아, 일단 이것들부터. 저 일 퍼센트 성공해봤다요, 이거. 어? 유니크는 그냥 써. 실패. 전냥 친구, 너희의 클래스를 보여줘. 에픽. 아, 잠깐만, 이제 받아야죠. 아, 좀 이따가 마크도 해야겠다. 일단, 에픽들 먼저 쓸게요. 제가 단위 버렸구나, 그리고. 전설. 영어 성공 성공했죠? 솔직히. 성공이다. 오케이! 이거 안 붙으면 솔직히 양심 없었다, 이거. 뭐.
백팔십 점 도전 가는 백팔십 역시 루빈.
자, 무빙 신의 한 수였습니다. 여러분, 역시 차는 무빙인가요? 스케이트보드를
마크하러 갈게요. 이거 드블
무빙 하셔야죠.
아! 여기가 아니지. 맞아요. 아이고, 이런 미친. 켜줘. 켜줘. 오케이, 됐다. 잠깐. 애들한테 카톡 잠깐 보내야겠어요. 다른 애들한테. 아, 이거 끌게요. 유튜브는 종료.